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아침부터 스밍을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제가 아까 방송을 볼 때만 해도 황영웅 주제 해바라기가 인기 급상승 음악 7위였습니다. 근데 6분이 지나서 보니까 6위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냥 총대 메고 욕 얻어먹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가수들처럼 황영웅 주제나 황영웅 TV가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면서 다른 방이 한다면 별로 전 신경 안 씁니다. 그런데 지금 황영웅 TV와 황영웅 주제가 죽은 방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튜브가 더 이상 추천을 안 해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황영웅 주제 그리고 황영웅 TV에 있는 음악 스밍으로 번갈아 가면서 퐁당퐁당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황영웅님이 세계적인 아이돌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바로 인기 급상승 6위인데요. 누구랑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을까요? 자, 1위는 뉴진스입니다. 최근에 하이브와 어도어 소속사 간의 문제로 시끌시끌하지만서도 뉴진스의 음악이 나오자마자 1위를 했는데요. 자, 2위는 누구일까요? 아, 지코. 저도 지코 음악 좋아했었는데요. 바로 지코 음악이 2위입니다. 그리고 3위 아이브입니다. 그리고 4위 세븐틴입니다. 다 세계적인 아이돌입니다. 그리고 아이브 5위입니다. 그 다음 6위가 누군지 아십니까? 황영웅님입니다. 해바라기. 그 다음에 세븐틴의 청춘찬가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수가 6위를 하니까 잘 나가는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니까 기분 좋지 않습니까? 저는 어느 특정 TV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음악 방송을 듣는 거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근데 다른 가수분들은 음악 방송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팬들이 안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황영웅 TV를 키우셔야지 유튜브에서 정책적으로 황영웅 TV를 계속 상단에 걸어놓습니다. 여러분들이 황영웅 주제 음악을 많이 들어주셔야지 유튜브에서 황영웅 주제를 상단에 걸어놓습니다. 상단이 무슨 얘기냐? 네이버 첫 페이지에 나오는 기사를 많이 봅니다. 유튜브에 자주 추천되는 걸 많이 봅니다. 혹 여러분들 황영웅 해바라기를 쳤는데 황영웅 주제가 먼저 안 뜨고 다른 유튜버 방이 뜬다면 여러분들은 그 방에 자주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빅데이터를 일부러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가슴이 아프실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황영웅 TV를 응원해 주시고 황영웅 주제로 해바라기 많이 들어주십시오. 한 번쯤은 1위 해야지 여러분들 자존감 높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수 노래는 황영웅 TV, 황영웅 주제에서 꼭 듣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 경선곡은 이왕이면은 MBN에서 듣는 게 좋습니다.
다른 가수들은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만약에 황영웅 씨 노래만 계속해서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 역시 유튜브에서 상단에 추천을 합니다. 이게 유튜브의 알고리즘이고 유튜브 정글에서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멜론 순위 알려드립니다. 멜론 순위 현재 장르별 성인가요에서 우리 2위를 하고 있습니다. 1위는 이제 나만 믿어요 임영웅님입니다. 요거 조금만 더 하면은 요것도 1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위도 굉장한 거지만 1위도 한번 밀어보자고요. 그리고 핫백 차트에서는 지금 현재 48위입니다. 11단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까지는 37위까지 했다는 겁니다. 대단합니다. 음악 유튜브방에 들어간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권영찬 이상한 놈이라고. 여러분들은 황영웅 씨 팬입니까? 유튜브 팬입니까? 제가 현장 가서 많은 분들이 제 얘기를 하면 저는 꼭 황영웅 씨 이야기로 주제를 돌립니다. 왜냐면 거기 황영웅 씨 홍보해 주러 간 거지 저 홍보하러 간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진호 사이버레카 수많은 사람들한테 봐라, 너희들 황영웅 씨 객석이 이렇게 가득 차고 매진이 됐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황영웅 TV가 쑥쑥쑥 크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황영웅 씨 음악을 틀어서 성장하는 유튜버를 보고 싶습니까? 다시 한번 찝어드립니다. 다른 가수들은 음악 유튜브 방이 다 죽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그 팬들은 압니다. 내 가수 돈을 벌게 해주고 내 가수에게 조금이라도 용돈을 주고 싶다. 그러면 황영웅 TV를 듣고 황영웅 주제에서 해바라기를 들으셔야 됩니다. 자, 순위 정리부터 왜 그래야 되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목청이 제일 큰다. 용오빠 물어볼래? 내 부르고 싶은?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오늘 제 사건을 맡은 우리 변호사분과 상의도 하고 왔고요. 요번 주 아니면은 다음 주 중에 계약을 하고 바로 방어와 함께 저도 민사소송 고소를 해서 한 1억 원 이상 제가 배상을 진행할 겁니다. 무엇보다 기분이 좋은 건요, 우리 황영웅님 핫백 차트에서 다시 순위가 오르기 시작했고요. 더욱더 중요한 거는 테마별에서 성인가요에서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1위는 임영웅님, 2위는 황영웅님 해바라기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도 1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스민과 선물 총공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놀라지 마십시오. 유튜브 인기 동영상 순위가 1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순위가 자꾸 올라가면은요, 황영웅 씨 팬이 아니더라도 다시 한번 보게 돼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한 해바라기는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듣다 보면요, 다시 한번 황영웅 씨를 찾게 되고 황영웅 씨의 인생아 고마웠다, 황영웅 씨의 꽃비 꽃구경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버 분들에게도 부탁을 드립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황영웅 씨 방송을 하는 분들은 우리 팬들로부터 슈퍼챗이나 자율구독 후원 또는 조회수로 광고료를 받습니다. 정말로 황영웅 씨를 응원한다면은 최소한 일주일이나 열흘 동안은 황영웅님 해바라기는 틀지 말고 황영웅 주제에서 들으라고 많은 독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이나 열흘 안에 1위나 최소 3위까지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 정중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안 될 게 없습니다. 몰라서 못했지 힘이 모이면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일주일에서 최소 열흘 동안은 다른 유튜버분이 트는 해바라기는 듣지 마십시오. 뭐 그걸 제가 하라 마라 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 황영웅 씨가 인기 동영상 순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황영웅 씨의 주가는 더욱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방송을 할 기회가 더욱더 많아진다라는 거 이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위 17위에서 그리고 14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3위입니다. 그 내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영웅님 신곡 해바라기 나왔습니다. 근데 긴급 공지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황영웅 씨 신곡 해바라기가 조회수가 없습니다. 나온 지 40 몇 분이 됐는데 조회수가 2천 몇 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어제 영상을 올리고 오늘 또 다른 유튜버들이 영상을 많이 올려서 그쪽으로 분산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주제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황영웅 주제로 들어가시면요, 지금 여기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를 만들어야 됩니다. 보통 다른 가수들은요, 이렇게 나오면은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를 만듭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다른 유튜버가 올린 걸 보시면요, 다른 유튜버를 살려주는 겁니다. 가수 황영웅을 죽이는 꼴이나 똑같은 꼴입니다. 왜 이런 실수를 하시는지 참 답답합니다. 공카에서도 이 사실을 알리고 저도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황영웅 주제 이것 빨리 인기 동영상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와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황영웅님 신곡 해바라기 나왔습니다. 근데 긴급 공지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황영웅 씨 신곡 해바라기가 조회수가 없습니다. 나온 지 40 몇 분이 됐는데 조회수가 2천 몇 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어제 영상을 올리고 오늘 또 다른 유튜버들이 영상을 많이 올려서 그쪽으로 분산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주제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황영웅 주제로 들어가시면요, 지금 여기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를 만들어야 됩니다. 보통 다른 가수들은요, 이렇게 나오면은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를 만듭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다른 유튜버가 올린 걸 보시면요, 다른 유튜버를 살려주는 겁니다. 가수 황영웅을 죽이는 꼴이나 똑같은 꼴입니다. 왜 이런 실수를 하시는지 참 답답합니다. 공카에서도 이 사실을 알리고 저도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황영웅 주제 이것 빨리 인기 동영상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